안녕하세요, 정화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최근 일주일 사이에 저는 생활이 조금 바뀌었어요. 예를 들면 자동차 지금 오랜만에 타는 거예요. 왜냐면은 요즘 기름값이 좀 많이 올라가지고 자동차 타고 다니는 게 좀 부담스럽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요. 한 5일 전부터 오토바이 타고 다니다가 오늘 어떤 이유들이 있어서 자동차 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요즘 기분 좋은 일들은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저 연습장 콘텐츠 있잖아요. 연습장에 매일 그림 그려서 올리는 거. 연필로만 그리니까 여러분 보기에 좋으실지 어떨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거 연습하는 거 어차피 나중에 색칠하려고 하면 기본적인 드로잉 실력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카메라 켜서 촬영한다고 하면 저도 책임감 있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8, 9분 안에 되게 타이트하게 딴짓 안 하고 할 수 있으니까 좋아서 찍고 올리고 있는데요. 어저께는 헤징이의 일상에 혜진님을 그리려고 했죠. 근데 난 너무 당연하게 너무 그냥 너무 요즘 자신감이 너무 차 있었던 것 같아. 그 박명수 씨를 더 전에 그렸잖아요. 그렸는데 아니 뭐 기대 안 했는데 잘 나왔어요. 내가 기대 안 한 이유는 뭐냐면 평소에 막 그걸 닮게 그리려고 하는 노력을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언제나 뿌듯해. 다 그리고 나면은 <laughs> 어느 정도 사람 얼굴 형태만 나오면 나는 기분이 좋아. 그래서 저는 연습장에 연습하는 게 재밌는 일인 거예요. 뭐 정답이 없으니까 누가 아, 닮았네 틀렸네 하질 않으니까. 왜냐면은 내가 그리는 사람들이 보통 연예인 아니고 잘 안 알려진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들, 일부 사람들만 아는 그런 얼굴들이기도 하니까요. 뭐 페이스북 친구들도 있고요. 뭐 인스타그램에 어떤 사람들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적받을 게 없었어. 스스로도 뿌듯하고 뭐 계속 그 비교를 하면서 아이 틀렸네 맞네를 막 집중하는 게 아니니까. 근데 혜진님은 아 이게 틀렸네 맞네 이게 계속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 이 머릿속에서는 아 이거 틀렸네 맞네 틀렸네 맞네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림을 집중할 수가 없죠. 이렇게 눈은 그림을 보고 있지만 넋이 나간 사람처럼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아니 물론 이건 정확한 해석은 아니에요. 다만 혜진님을 그릴 때는 어려웠다는 점을 설명하기 위해서 나름 묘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뇌를, 이 눈에 안 보이는 이거를. 그래서 이건 약간 얻어 걸려야 된다 이런 결론을 얻었습니다. 내가 <laughs> 이거를 집중을 하면 물론 잘 되겠지. 그 가상선을, 가이드선을 더 많이 긋고 그 틀 안에 잘 맞추면 무조건 100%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냥 닮게 나오는, 무조건 100% 닮는 성공 전략이 있단 말이죠. 근데 나는 그렇게 해서 잘 그리고 싶은 때는 지났어. 그거는 학생 때 어떤 방식을 써서라도 결과물만 좋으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할 때 하던 일이고요. 근데 시간이 지난 지금 그것은 저에게 별로 큰 의미가 없습니다. 현재 저는 성숙했죠.
성숙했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나도 실패를 한다는 것. 아, 물론 저 대단하지 않지만 저의 고등학교 3학년? 1학년 때만 하더라도 저 정도 실력의 사람이나 그림을 보면은 와, 진짜 잘 그린다 이렇게 했거든요. 물론 지금 제 입으로 말하기 참 어처구니 없지만 경험이 없으면 그냥 제 그림 정도만 봐도 와, 저 어떻게 그리지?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러면 그분들한테 저는 알려줄 의무가 있죠. 고등학생의 종우야, 여러분, 학생인 여러분, 아니면 그림에 경험이 없으신 여러분, 저도 실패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우리 다 똑같아요. 제 생각에 이런 것 같아요. 그림을 엄청 잘 그려도 어떤 순간들엔 실패를 해요. 근데 그 실패가 너무 조그만해서 티가 안 나거나 아니면 실패한 거를 빠르게 그러니까 회복할 수 있는 경지에 오른 사람들이 있는 거죠. 아, 물론 경지라고 표현하기 그렇고, 아, 저도 물론 그게 틀리면 지우개로 지워서 바로 잡으면 됩니다. 하지만 이 못난 그림을 소개한다는 건 참 용기가 필요한 일이거든요. 이 못난 그림을 올리면서 저는 저의 부끄러움과 여러분의 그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 동기를 맞바꾸었죠. 저의 실패를 보고 여러분이 한 장이라도 더 그릴 수 있다면 저는 앞으로 계속 실패하겠습니다. 그런 의지가 돼 있어요. 저는 뭐 그림 그려서 돈을 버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실패해도 돼요. 여러분은 저를 보고 저 사람도 실패하네, 뭐 내 실패하는 거면 문제없지, 뭐 I don't care, 그럴 수도 있지 뭐 하면서 매일매일 새로운 그림들을 연습해 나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를 보고 힘을 얻으세요. 그리고 저는 어저께 실패했지만 오늘은 또 출근해서 새로운 연습장에 그림을 그릴 때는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해서 마음에 드는 그림, 아니면 오늘도 혜진님을 한번 더 연습해 볼까? 잘 됐네. 오늘은 그림을 정확하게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원본 사진에 있는 상을, 이 상이라는 건 형태를 말하는 겁니다. 이 상을 어떻게 맨 그 연습장 종이에 옮기는지에 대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한 3, 4가지가 있어요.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든지 그쪽 분야의 전문가가 되면은, 제가 전문가라는 건 아니고 어쨌든 조금 경험이 있으면 거기에 도착하는 길은 몇 가지가 있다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것만 길이 아니라는 거를 소개해 드리고 싶어요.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돌아가세요. 상관없어요. 조금 멀리 가도 됩니다. 그냥 거기만 도착할 수 있으면 돼요. 어쨌든 그래서 당분간은 오토바이를 타고 다닐 거기 때문에, 자동차 이 좋은 우리 나의 스튜디오 티볼리 애칭이 봉기봉기입니다. 이 봉기봉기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게 좀 횟수가 적어질 테지만 연습장으로 매일매일 거의 매일 자주 찾아뵙고 또 좋은 생각이 들면 촬영해서 또 나타나겠습니다. 마무리 멘트 정했어요. 좋은 생각이 들면 돌아오겠습니다. 정화백이었어요.